네, 빠야입니다. 제가 오늘은 모드와 쉐이, 아, 이거 크리에이티브다. 모드와 shader를 가져왔는데 일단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야겠습니다. 어, 크리에이티브. 그게 무슨 모드였지? 까먹었다. 뭐였지? 어, 어, 기억나야 돼. 어, 그래. 색깔 나무 모드였어요. 나무, 지금 이걸로는 나타나 있지 않은데, 오, 블랭크. 여기까지 하고, 여기로는 보이지 않는데 지금 shader도 꼈고요. Light shader입니다. 이렇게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는 다 올려드릴 거고요. 설명에. 이게 빨간색, 초록색, 이거는 갈색, 파랑색, 어, 자주색, 그냥 갖고 이건 회색이라고 하는데 얘는 좀 진한 회색 같습니다. 네, 이거는 라임색이라고 하고 얘는 노란색, 얘는 하늘색, 얘는 오렌지색입니다. 이런 거 건축할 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shader를 살펴보면은 이렇게 그림자도 예쁘게 져, 있, 져 있고요. 그리고 물도 흔들립니다. 이렇게 잘 흔들립니다. 그리고 밤이 되게 해볼게요. 나이트. 밤이 되면 엄청 어두운데요. 이때 횃불을 켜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밝습니다. 야경 같은 거 할 때도 좋을 것 같고요. 응? 안 보여져요. 좀비도 있다. 아, 여기 설치 안 되지 참. 그냥 환하게 변신합니다. 풀들도 흔들리고. 일단 이렇게 다시 아침에 음, 똑같이 이렇게 네모네요. 네모났습니다. 여기 늪도 물이 투명하네요. 좀 진해졌네요. 바닥 때문에 그런가? 아니네. 바닥 때문에 그런 건 같진 않고요. 지금 늪도 똑같이 살짝 투명하면서 까맣네요. 음, 여기 그림자도 잘 져 있고 예뻐요. 예쁩니다. 그럼 여기까지 빠야였습니다. 안녕.